안녕하세요, 보험디자인입니다. 오늘은 다태아 쌍둥이 태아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두 번째 시간이고요. 전편에서는 쌍둥이 태아보험의 가입 시기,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십육 주가 넘어야 되고, 가입하실 때 필요한 서류 그리고 가입 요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번 두 번째 시간에서는 어, 쌍둥이 태아보험에 가입하실 때 어떤 회사가 가장 조건이 좋은지, 손쉽게 가입할 수 있는 회사하고 어, 정말 단태아처럼 선천 이상 수술비라든지 질병 입원비 일당은 빵빵하게 들어가는 회사가 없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회사별로 담보를 꼼꼼하게 비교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잠깐 말씀드린다고 하면, 이 쌍둥이 태아보험 같은 경우는 일란성 쌍둥이는 안타깝게도 가입할 수 있는 회사가 거의 전무하다는 점, 가입 조건은 이란성, 즉 다시 말해서 이육모막, 이양막일 경우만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쌍둥이 태아보험 같은 경우는 일단 단태하고 달리 어, 일정한 기간이 지나야 되는데요. 가장 빨리 준비할 수 있는 회사는 동양생명입니다. 이 동양생명이 십 주부터 가입 진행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 그 밖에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십육 주, 그리고 롯데손해보험이라든지 다른 타사보험 같은 경우는 십팔 주에서 기본적으로 이십 주가 넘으셔야지만 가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심사 여부를 알아보실 수 있거든요. 이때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일단 현대해상과 아까 말씀드린 동양생명이 가장 가입이 빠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은 간단하게 소견서 한 장만 있으시면 되는데요. 이 소견서상에는 뭐 이제 이게 자연임신인지 아니면 뭐 시험관인지, 그리고 예정일, 그리고 제일 중요한 융모막 여부가 기재가 되고요. 지금 현재 산모님과 태아의 건강상태 및 어떤 산전검사라든지 기형아 검사했을 때 이상소견이 없다. 그리고 롯데뿐만이 아니라 다른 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십팔 주가 넘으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소견서상에 자궁 경부의 길이가 있거든요. 이 자궁 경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가 넘으셔야지 심사 여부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임신 초기부터 지금까지 어떠한 검사들을 하셨는지 쭉 검사한 항목들이 기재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오늘 가서 무슨 검사했고 어제 가서 무슨 검사했고, 이런 전체 진료 기록지에 각종 검사했던 검사 결과지가 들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기형아 검사 결과지가 들어야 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제인 그러면 쌍둥이 태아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선천 이상 수술비라든지 입원비 일당, 이런 구성들이 단태아처럼 가입할 수 있는 회사는 없을까? 과연 정말 없을까요? 롯데손해보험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현대해상과 롯데손해보험에 대해서 담보별로 좀 꼼꼼하게 비교한 부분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현대해상 맨 왼쪽에 보시는 게 현세, 현대해상의 단태아 플랜이고요. 가운데가 현대해상 쌍둥이보험, 그리고 롯데손해보험은 어, 단태하고 쌍둥이하고 현재 시점까지는, 요 시점까지는 쌍둥이와 단태와 롯데손해보험 구분이 없다. 요 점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물론 추후엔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쌍둥이 태아보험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선천 이상, 그 선천 이상 수술비라든지 태아 관련된 이 태아 담보거든요. 단태아 같은 경우는 저체중아 입원비 일당 인큐베이터도 최고 오만 원, 그 다음에 뭐 질병 입원비 일당이라는 부분, 그리고 선천 이상 수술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장애 출생 담보가 구성이 되는데, 쌍둥이 보험에서는 구성 자체가 거의 힘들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롯데손해보험은 똑같이 장애 출생 진단 담보도 구성이 되고 선천 이상 수술비도 구성이 돼요. 장애 출생 진단 담보 같은 경우는 저희 보험 디자인에서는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담보인데요. 이 부분이 그 경험이 짧은 설계사들을 만나게 되면은 이 담보 자체가 보험료 좀 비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그냥 뭐 우리 고객님들의 선택사항으로 좀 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희 보험 디자인을 왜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있냐? 이 장애 출생 진단 담보라는 부분은 예를 들어서입니다. 우리 아이가 이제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저희 성인처럼 건강검진 같은 걸 몇 가지 항목을 하는데, 이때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 심장 소리를 딱 들었는데 청진기를 딱 들어봤더니 어? 어 이상하게 심장이 사 분 소리가 들린다. 우리 사모님 너무 죄송하지만 어, 우리 아이 좀 정밀 초음파 검사를 한번 해봐야겠다. 검사를 딱 했어요. 그런데 심장의 구멍에 뻥뻥뻥 뚫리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좌우 크기가 틀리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심박 혹은 심실 중격 결손이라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나 혹은 우리 아이가 이제 아장아장 이렇게 길 때가 됐어. 근데 이렇게 아장아장 기다 보면은 목도를 살짝 삐뚤어진 부분인데 이 부분이 원래 똑바로 가눠져야, 똑바로 가눠져야 되거든요. 이런 걸 사경. 이랬을 때 위로금 이백만 원 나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많이 들어보신 뇌성마비라든지 다운 증후군, 요럴 때 위로금 천만 원이 나오는 부분인데, 지금 해당되는 말씀은 어 현대해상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요런 부분들이 롯데도 쌍둥이 보험을 다 가입할 수가 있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 이 번비 일당, 이 이 번비 일당이 최고 오만 원까지 구성이 하고요. 어, 중환자실 이 번비 일당도 십만 원까지 구성이 가능해요. 근데 현대에서는 안타깝게도 쌍둥이는 이 담보 자체가 가입 구성이 만 원밖에 안 되는 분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조산으로 태어나게 되면은 이 점 오 킬로그램 미만 태어날 수 있거든요. 그럼 인큐베이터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아이들이 이 점 오 킬로그램 이상 태어난 거야. 근데 인큐베이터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수명 무호흡증으로, 무호흡증으로, 어, 좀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인데, 간단한 예로 아이들이 딱 태어나면 응애응애 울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랬을 때 인큐베이터 들어간 부분도, 어, 롯데 손해보험은 그 부분까지 보상이 가능하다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어, 그 밖에도 뭐 질병 후유장애도 단태아처럼 최고 오천만 원 구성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은 이 어린이 개용 심장 수술비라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아까 전반에 말씀드린 뭐 이제 구멍이 빵빵 뚫려가지고 우리 아이가 이제 정기적인, 그럼 아이가 너무 작아가지고요. 그때는 무슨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육 개월이나 일 년 단위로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하는데, 이때 어, 육 개월, 일 년, 뭐 한 살, 두 살 이렇게 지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구멍이 막히거나 크기가 똑같아져야 되는데, 이 부분이 뭐 네 살이라든지 다섯 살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막히지가 않은 거야. 그러면 수술을 하는데, 개흉심장 수술비라는 너무 죄송하지만 가슴을 여는 부분이고요. 어린이 심장 수술은 말 그대로 심장 시술하는 부분인데, 롯데손해보험은 어린이 개흉 심장 수술비가 천만 원까지 구성이 가능하고요. 현대해상은 어린이 심, 개흉 심장 수술비라든지 아니면 어린이 심장 수술비가 쌍둥이에선 가입이 안 돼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놓고 보시면 롯데가 담보구성 굉장히 좋죠. 롯데가 담보구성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아무래도 좀 쌍둥이는 단태아에 비해서 가입하시는 요건이 조금은 어 좀 이렇게 원활한 부분은 아니고, 하지만 이 롯데손해보험이 단점은 뭐냐, 현대에 비해서 심사를 진행할 때 조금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일 저희 이제 보험 디자인에서는 어떤 부분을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현대해상을 첫 번째, 현대해상을 십육 주부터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현대해상을 일 순위를 먼저 가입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후에 십팔 주가 지나신 이후에 서류를 추가적인 부분을 준비를 해서 가입료를 알아보는 거죠. 그리고 심사성이 딱 떨어졌어. 그러면 이 보험은 가입하고, 이런 말씀도 좀 그렇긴 한데요. 보험 가입을 하고, 어, 삼십 일, 한 달 안에는 청약철회라 그래서 계약을 취소할 수 있어요. 그럼 내가 물론 내 돈 돈 돌려줍니다. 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쌍둥이 보험 같은 경우는요, 특히나 경험이 많은 설계사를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좀 있어요. 아, 나 이런 부분들은 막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아. 그래서 그냥 포기를 할까? 그렇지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절대로. 쌍둥이 태아보험뿐만이 아니라 태아보험, 그리고 전반적인 보험에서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실손보험이에요. 이 실손 의료비 보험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어린이 뭐 개흉 심장수술 했을 때나 아니면 뭐 선천적인 이런 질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웬만한 보상은 다 일 차적으로 보상을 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뭐 인큐베이터 들어가고 혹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검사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일 차적인 보상은 실손에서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어, 실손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떡 단독 실비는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실손보험이 손쉽게, 그리고 쌍둥이 보험에서 좀 가입 여부가 쉽게 되는 회사가 현대해상이에요. 현대해상은 전반전에 말씀드린 소견서 한 장으로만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현대해상을 했어. 근데 이제 십팔 주 가서 롯데손해보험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죄송하지만 롯데에서 만약에 거절이 났어. 그러면 서브의 개념으로요, 동양생명보험도 있습니다. 이 동양생명보험 같은 경우는 입원비 일당을 추가적으로 삼만 원까지 구성할 수 있고요. 그리고 수술비가 어린이 개용 시장, 어린이 개용 심장 수술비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보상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 부분을 서브의 개념으로 동양생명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양생명은 십 주 이후부터 가입 여부를 알아보실 수 있고, 제일 쌍둥이 보험에서 제일 빨리 가입을 알아볼 수 있는 회사가 동양생명이에요. 이 동양생명 같은 경우는 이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입원비 일당, 입원비 일당 구성이 최고 첫날부터 삼만 원씩, 그리고 요 수술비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해당 내용들은 네이버 저희 보험디자인 공식 블로그 요 아래 링크, 아래 저희 해당 영상 아래 보시면은 링크가 구성이 돼 있고요. 그 링크를 딱 달아보시면 이 현대해상의 단태아 플랜, 그리고 롯데손해보험의 아까 말씀드린 쌍둥이 플랜, 마지막으로 동양생명의 플랜까지도 제가 우리 고객님들이 쭉 한번 살펴보실 수 있게끔 설계안을 다 구성을 해놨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쌍둥이 태아보험 같은 경우는 어, 임신 주수에 따라서 가입할 수 있는 회사가 좀 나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실력 있는 설계사를 만나서 미리미리 미리미리 체크하면서 우리 회원님들, 우리 고객님들의 상황에 맞게끔 쭉 안내를 받으셔서 하루라도 빨리 가입 준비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꾹, 좋아요 한번 꾹 말씀드리고요. 해당 영상에 다시 한번 이 아래 링크 밑에 보시게 되면 이 저희 보험디자인에서 운영하는 공식 네이버 블로그 있거든요. 동양생명, 그 다음에 현대해상, 그 다음에 롯데손해보험 쌍둥이 플랜 설계안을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